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이월 십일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평소에 굉장히 존경했던 김대중 선생의 칼럼이 있어서 반가운 마음에 읽어봤습니다. 제목도 사법이 나라를 구해야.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사법, 그 뭐 서부 지법의 영장 그 문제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이제 우리가 참 빨리 빨리빨리 해결하고 하-, 가야 되는 그런 판결에 대한 어떤 재판 지연 같은 문제, 그 다음에 요즘 헌재에서 보여지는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아, 우리 김대중 선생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정리가 되는 그런 의견을 내놓으셨는가 한번 읽어봤습니다. 읽어봤는데, 어, 헌법재판소 출신의 한 법조인은 최근 신문 칼럼에서 헌재의 판결은 고도의 사법정치라고 했다. 이때 정치는 오늘날 정치권에서 행해가는 순수 정치와는 다른 정책적 결정으로서의 정치라고 했다. 어느 쪽이 옳고 그르냐는 사물적 판단이 아니라, 그르냐는 사물적 판단이 아니라 어느 것이 나라를 올바르게 운용하는데 준거가 될 것이냐 하는 판단이라는 뜻일 것이다. 이 참 이 단어의 그 연결이라든가 이 적합성에 대해서는 대단합니다. 제가 좀 항상 감탄하는 건데, 그렇죠. 어느 것이 나라를 올바르게 운영하는데 준거가 되는, 될 것이냐는 판단 굉장히 중요하죠. 헌재의 기본적인 역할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합니다. 이것이 헌재뿐 아니라 모두 사법 기능의 원칙이어야 할 것이다. 그런데 현직 대통령의 탄핵을 다루고 있는 오늘의 현재는 그런 사법적 정치와는 다른 모습을 비추고 있다. 헌재의 구성 요소가 너무 정파적이고 너무 좌파적이라는 지적이다. 거리의 반탄 집회는 이미 현재 지고 있는 셈이다. 우리 앞에는 우리나라의 정치 진로를 가름할 재판이 두 건 대기하고 있다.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여부에 관한 헌재의 판결이고, 다른 하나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대선 출마 여부를 좌우하는 선거법 위반 항소심 판결이다. 두 재판은 그 판결 시점의 선후와 판결 내용의 유무죄에 따라 여러 조합이 가능할 것이다. 이 대표 항소심 판결이 먼저 나올 것인가, 윤 대통령 탄핵 여부가 먼저 판결될 것인가가 가에 따라 정치 지형은 전면 달라진다. 또 그 내용에 따라서도 상황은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다. 이 대표는 유죄가 나면 정치권에서 아웃이다. 무죄가 나오면 그는 백 퍼센트 대선에 출마한다. 그래서 그는 목숨 걸다시피 별 꼼수를 다 동원해서라도 음, 예를 들면 선거법 위헌심사 신청 등 무죄를 도모할 것이다. 다만 유죄가 예상되더라도 대선이 먼저 진행되면, 그러니까 이제 대법원 뭐 상고심까지 그 진행이 안 돼, 안 되고 나, 그 전에 윤석열 탄핵이 되면 이제 이런 얘기 같아요. 선당선 후 면책 같은 트럼프식 생존 방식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대표로서는 자신의 유무죄보다는 윤 대통령 선탄핵이 최선의 목표일 것이다. 윤 대통령은 옵션은 무엇인가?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인용되면 윤 대통령의 정치 생명은 그것으로 끝이다. 그가 기각 결정을 받는 경우 대통령직에 복귀할 것이다. 문제는 거기에 있다. 보수층은 윤 대통령 탄핵에는 반대하면서도 그가 복귀해 나라를 제대로 이끌어 갈 수 있을까에는 회의하고 있다. 모든 것이 십삼 비상계엄 이전으로 되돌아가기에는 지난 과정이 모두에게 너무 엄혹했다. 그리고 같은 경우에 그 경우 남은 대통령 임기 이 년여도 험난한 여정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런 현실은 차기를 노리는 보수 주자들에게도 불리하게 작용, 작용될 것이기에 윤 대통령의 정치적 효능성은 별개라고라도 정권 재창출은 더욱 어려워진다. 그래서 윤 대통령은 자신의 입지만 살리는 데 머물지 않고 보수를 뭉쳐서 정권 재창출에 투구하도록 해야 한다. 그것이 그가 죽어서 사는 길일 것이다. 그런 것이 공개적으로 천명돼 미래가 예측 가능해져야 한다. 그것은 현재 결정에서 압박 요인이 될 수도 있다. 그것은 그가 비상계엄이라는 극단적 해법에, 해법에 의존하게 만든 야당의 독수조항, 즉 야당의 입법 독재, 행정권 마비, 한국 정통성 훼손 등 독소적 요소를 차단하는 데 가장 현실적인 방식이다. 윤 대통령은 자신을 지지하는 이십, 삼십 대를 고무적으로 거론하고 있다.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 세대의 본질이 친윤 일어서가 아니라 신자유주의적이고 얼치기 진보 좌파에 대한 반발, 남녀 개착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지금 우리에게 시급하고 중요한 것은 빨리 이 탄핵 국면을 벗어나 정상적 국가 운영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세계는 빠른 속도로 변하고 또 진, 전진하고 있다. 특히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는 미국의 정치적 변신은 미국뿐 아니라 세계를 저, 더욱 자국 이기주의로 이끌고 있는데 우리는 언제까지 정치적 공백과 혼란 상태에서 허우적거릴 것인가. 지금 트럼프의 관심은 한국이 아니라 북한의 김정은이고 한국의 안정과 안정이 아니라 한반도의 안정이다. 사실 윤석열이냐 이재명이냐 하는 문제는 대한민국 생존과 관련해서는 이차적이다. 이 터널을 빨리 그리고 발전적으로 해결할 단초가 사법의 손에 달려있다. 사법은 무엇이 나라를 위기에서 구할 것인가를 애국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사법이 정치를 교정하고 나라를 구하는 상황이 됐다. 뭐 전체적인 시각을 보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이제 여기서 윤 대통령 옵션은 무엇인가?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인용되면 윤, 대, 윤 대통령의 정치 생명은 그것으로 끝이다. 그가 기각 결정을 받을 경우 대통령직에서 복귀할 것이다. 문제는 거기에. 그러니까 대통령직에 복귀했을 때의 문제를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 이제 김대중 선생은 보수층은 윤 대통령 탄핵에는 반대하면서도 그가 복귀해 나라를 제대로 이끌어 갈 수 있을까 회의하고 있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 이제 시각은 뭐 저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게, 십이상 비상계엄의 이제 윤 대통령의 말을 따르면은 정말로 전체적으로 갖고 있는 위험 요소, 이걸 보고 지금 이제 윤 대통령이 그 계엄을 했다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가 있겠죠. 뭐 선관위 문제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체제의 어떤 안정성 같은 것까지 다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문제를 이제 우리 김대중 선생은 여기서 빨리 뭐 기각, 뭐 기각보다는 인용이 될 걸 뭐 염두에 두신 것 같아요. 죽어서, 죽어서 사는 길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 그런데 그 지금 이 사건을 갖다 만들어낸데 암적인 존재 이런 요소들이 갖다가 해결되지 않으면은 향후 누가 어떤 정권이 잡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지금 자기 당의 대통령이 탄핵돼 가지고 구치소에 있는데 지금 조금은 잠잠해, 잠잠해졌는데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높아가니까 그 전에는 바로 그냥 조기 대선을 준비하는 모습들이 보였단 말이에요. 감히, 가, 근데 이 사람들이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까? 우리 나 김선, 김대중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훨씬 약한, 윤석열 대통령보다 훨씬 더 약한 이 사람들이 과연 지금 이상 이공삼공 젊은이들이 원하는 향후에 우리 그 나라의 모습, 그걸 갖다가 지켜낼 수 있는 사람들이 보수에 있나 이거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눈치 보고. 민주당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지금 우리 이제 김대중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많은 여러 가지 독소적인 모습이 보였었죠. 그러나 민주당에서 정말로 이재명 이 사람이 물 아니고 다른 이제 뭐 윤석열이나 이재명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문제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셨는데, 그럼 두 사람 빼놓고 나서 민주당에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저렇게 하는 걸 아무 소리도 못하고 숨죽여 있다가 윤석열 대통령 지지가 올라오고 이재명 대표의 지지가 떨어지니까 그때 뭐 무슨 상김이니 새로운 이런 사람들이 이재명을 대신해서 민주당을 끌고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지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여러 가지 뭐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인정을 받는 헌법학자들이 비상대권은 대통령의 통치행위에 통치행위를 갖다가 인정해주는 그러한 헌법적인 조항이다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도 내란 행위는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뺐고, 더구나 이제 권한대행을 맡았던 한덕수 총리의 그 탄핵소추 의결에도 들어갔던 내란도 뺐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부분은 정상으로 윤 대통령을 복귀시켜 놓고, 앞으로 남은 이 년 몇 개월 동안 윤 대통령이 지금 한국 사회 향후 나아갈 때 걸림돌이 되는 그런 부분을 갖다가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과정에서도 꼭 필요한 사 년 중임제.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니까 어, 국회에서 대통령을 탄핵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면은 대통령도 국회를 갖다 해산할 수 있는, 그렇지 않으면 꼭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이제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보듯이 이 모든 문제의 어떤 근원은 지금 대부분 국회에 있었다. 그러니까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감사원장까지 탄핵하고 무슨 중앙지검장, 그 다음에 각 그 내각의 책임자들, 장관들을 전부 다 탄핵해버리는 이런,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삼 계엄을 선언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게 정말, 정말이라고 그러면은 이제 선관위가 갖고 있는 문제, 뭐 그 사람들을 뽑을 때 특혜를 줘가지고 거의 완전히 뭐 그냥, 그래서 선관위 문제, 그 전번에 한번 그 얘기가 됐지 않습니까? 선거를 갖다가 중앙선관위를 그 행정, 행정부로 소속시켜가지고, 그러면 일 년 열두 달 계속 상시적으로 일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선거가 있을 때는 이제 재판관들을 파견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관리 감독할 수 있도록 그런 체제로 바꾼다든가, 헌법재판소도 육 년씩 그냥 주니까 이게 정치적이 되고 누가 임명하고 누구 편이고 왜 국민들한테 이런 머리를 쓰게 하냐 말이지. 대법원 소속으로 두고 한 파트로 둬가지고 그, 그 지금 관리하고 있는 그런 부분 갖다가 그 별, 별도로 이렇게 심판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일반 법원 말고 행정법원을 두지, 그 대신에 이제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육 년 말고 한 이 년씩이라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 뭐 순차적으로 이 년 만에 몇 명씩 이렇게 교체하는 걸로 그렇게 해가지고 그 어떤 사람들이 자기 정파나 자기의 어떤 이념에 따라서 국가의 이런 중요한 문제, 대통령의 탄핵을 하고 감사위원장을 탄핵을 하고 국무총리를 탄핵하고 이런 중대한 문제를 갖다가 탄핵 결정을 하는 최종 심판을 갖다가 좀 그래도 제어하는 그런 장치가 있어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단심으로 딱 끝나는 이 탄핵 재판에 온 국민들의 어떤 진짜 대한민국의 장래도 걸릴 수 있는 이런 중대한 문제였는데, 그래서 우리 김대중 선생님께서는 지금 빨리 결정되고 뭐 이재명이가 구속이 됐든지 윤 대통령이 인용이 돼갖고 또 뭐 죄를 받든지 그러고 나면은 두 사람이 없어지면은 뭐 나머지 사람들이 잘 채울 것 같다는 생각, 제가 볼 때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정치하는 이런 많은 사람들을 갖고 있는 문제, 요 문제를 먼저 정리하지 않으면은 어떤 사람이 또 대선을 치러도 또 마찬가지다. 그래서 지금 헌재 재판을 이제 그 내란죄를 뺐으니까 그러면 직무, 그러니까 직무하고 있을 때는 형벌상의 내란 외환죄 외에는 소추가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그거는 이제 퇴임하고 나면은 또 그때 부분에 대해서 평가할 일이 있으면 다시 이제 하더라도 일단은 내란죄가 취소됐으니까 어, 기각시켜가지고 복귀하고 진짜 중요한 그 부분을 갖다가 윤 대통령도 이제 그 부분을 정리를 싹 해놓고 깔끔하게 해놓고 이천칠 년 정상적인 대선을 치러가지고 나라를 좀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그건 뭐 대통령이 지명한 게 아니고 그 동안에 이제는 국민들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창이 있잖아요. 예전처럼 뭐 그 일간지라든가 방송이라든가 이런 게 매몰되지 않고 여러 가지로 정보를 수집해 가지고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 일이삼공이 다 깨어나고 했으니까 그때 국민들한테 대통령 제대로 선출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다 줄 수 있는, 지금 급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대통령 뽑으면 어떻게 합니까? 또 문제가 있지. 요 차이가 우리 김대중 선생님하고 저하고 보는 시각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